자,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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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저희는 비정상 회담 이번 6번째 시간, 오늘의 특집, 오늘 모신 게스트 두 분, 딱 봐도 보이죠?
그렇죠. 딱 봐도 보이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MC
<laughs>
MC 특집입니다.
특집입니다.
네, 먼저 자기소개부터 먼저 부탁드릴게요. 이쪽에 계신 분부터.
예, 우리나라 2005년도부터 저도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2005년도부터 그 전국대회 MC를 맡고 있는 신영권이라고 합니다.
예. 네, 여기 신영권님은 우리나라 전국 내셔널 부터 MC가 정확히 뭘까요?
그렇죠.
마이크.
마이크로폰? <laughs> 예.
마이크 check 1 2 1 2.
앞에서 사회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예, 전국대회나 이벤트의 진행을 맡고 계셨고요. 현재도 왕성하게 활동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 옆에 계신 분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팀 라인슨디오, 그리고 이번에 2017년 한국 내셔널 요요 콘테스트부터 우리 옆에 신영권 MC님의 부사수로 한국 내셔널 요요 콘테스트의 MC를 맡고 있는 한민섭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제일 MC야.
네, 아, 목소리가 뭔가
난 매년 할 때마다 맨날 목이 쉬어가지고 예선만 하고는 목이 쉬어가지고 그런데 이 친구가 하루 종일 뺑뺑 돌려도 아주 그냥 너끈하더라고.
아, 네, 여기 계신 영권님은 그 MC이자,
예, 여기가 내 가게예요, 여기가.
네, 여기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가 여러분, 여기가 어디죠?
<laughs>
샬랄랄라. 요요파츠.
요요파츠 공방의 사무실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여기 신영권님은 국내에서 요요 파우치로 유명한 요요파츠 공방의 사장님을 맡고 계십니다. 네, 많은 분들이 참 좋아해 주세요.
아. <laughs>
파츠 공방.
예, 뭐 조언해 주시는데 이제 요즘에는 워낙 YJ 쪽으로 많이 납품이 들어가다 보니까 요즘 제 파우치를 들고 이제 YJ 파우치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네네. 네. 그 제작자에서 조금 서운할 수 있는데.
슬픕니다. 네.
예, 분명히 그 YJ 홈페이지에는 제가 한 거라고 이렇게 직시는 돼 있는데 그래도 뭐 이제 보시는 분들은 또 다를 수 있으니까 뭐 인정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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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네네.
뭐. <laughs>
요요파츠 공방의 그 파우치는 어떤 계기로 만들게 됐나요?
그냥 예전에 이제 스피넉스 파우치를 하나 상품으로 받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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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그 부분이 그 고리 부분, 요 부분인데요.
예.
요 부분이 그냥 똑 하고 그냥 찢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뭐야 이러면서 내가 미싱을 할 줄 아니까 미싱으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보수를 한다고 했는데 아 이거 보면 뭐 그냥 차라리 내가 만든 게 더 낫겠다 싶어가지고 만들기 시작한 게 이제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와.
내가 만들면 스핑겨보다 낫다. 뭐 이런.
아, 그럼 그 정도 자신감.
아유.
어떻게 하다가 이제 MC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아, 예, 그게 제가 2005년도에 그때까지만 해도 현역 선수였죠. 저는 2003년도부터 요요 시작을 했는데
예. 예.
그렇죠.
이게 2003년도에 3위, 이게 내셔널 3위
원핸드 3위.
그 AP도까지 한
출신입니다. AP도 가시고.
AP도 지금 현 회장님인 문현웅 회장님과 2003년도에 우리나라 처음으로 갔었죠.
갔었죠. 예.
예, 국내 최초로 이제 외국 대회 나가서, 예, 이제 예선을 보셨는데 그때 좀 아깝게 떨어지시고, 예,
AP 1회 때. 예, 그때 10위까지가 붙었는데 11위로 떨어졌어요.
11위로 정말 아쉽게 떨어져.
그래도 아직까지 그 그린티라는 닉네임을 기억하시는 외국 분들이 계세요.
저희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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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국에 나가면 조금 나이 있는 플레이어들은 한국의 그린티라고 아냐 그러면 아세요.
예. 예. 예.
그리고 한국 내셔널 3위까지 하셨고, 그 다음에 AP도 여러 번 가셨어요. 3번, 4번.
네, 한 세네 번 정도 갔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기억하기로 2005년 AP, 그 옛날 AP는 대회가 끝나면 이렇게 영상을 모아놓은 블루레이 CD를 발매를 했어요.
와, 맞아, 맞아, 맞아.
거기 메인 그 모델로 앞에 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나도 몰랐는데?
예, 예, 예.
<laughs>
제가 알기로는 그 인상적인 플레이어들이 그 CD를 넣으면 맨 앞에 추려서 나와요.
예.
거기에 딱 신영권 그린티라고 해서 딱 나왔던 적이 있는데, 예, 예,
대단하신 분이죠.
나도 몰랐는데.
예. 이게 이제 아재가 돼서 그렇지.
예, 아무튼, 예.
<laughs>
그땐 현역으로 있다가 2005년도 때 이제 또 제가 항상 예선에 약했어요. 요즘에는 이제 예선이 1분 풀이었지만 예전에는 딱 이 기술 존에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정해진 몇 가지 기술을 딱 하고 이걸 한 번에 성공하면은 몇 점, 뭐 한 번 실패하면 몇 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었는데 제가 그거에 너무 약해요, 진짜.
아,
너무 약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때 2005년도에 딱 떨어졌는데 그때 이제 2대째 그 회장님이셨던 신웅철 회장님께서 영권아 네가 너무 기죽어 있는 것 같아서 좀 위로 차원이었었나 봐요.
예. 예. 예, 예.
네가 좀 사회를 봐줬으면 좋겠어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시작을 하게 됐죠.
예. 그게 잘못된 시작이었죠.
그때가
<laughs>
족쇄, 족쇄.
고등학생이었는데
족쇄.
족쇄.
그때부터 지금 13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오래 하게 되는 건 사소한 이유로 오래 한다니까.
<laughs> 네.
<laughs> 예, 민석군은 어떻게 하다가 이제 전국대회 MC를 보게 되는지.
<laughs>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MC에 대한 욕심이 좀 있었어요.
네.
제 예전 사실은 제가 여기 네 분 중에 가장 요요 경력이 적거든요. 근데 제가 10년을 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나이도 제일 어리고 제일 적어요.
10년이면은 안 했네.
네, 그죠?
<laughs> 네. 아무튼.
네, 아무튼 하게 되다가 이제 성악 쪽으로 진로를 돌리면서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MC 챙이 저는 진짜 우상이었어요.
아.
예, AP도 이제 MC 챙이 보고 있고, 예, 진짜
맞아요. 멋있어.
네.
멋있더라고요. 하고 2015년도 이제 일본에서 열렸을 때도 그때도 MC 챙이 이제 MC를 봤었고, 그런 MC 챙을 보면서 자랐어요. 진짜 아, 나 MC 챙처럼 되고 싶다. 또 MC 챙이랑 언젠간 한번 진짜 같이 MC를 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예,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 YJ 요요 클럽에 이제 스폰서를 받게 됐죠. 예, 그래서 YJ 요요 클럽의 스폰서를 받다가 YJ 페스티벌을 하는데 이제 윤종기 선생님께서 너무 힘드신 거예요.
네.
혼자 페스티벌을 다 하시기에 너무 힘드신 거예요.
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좀 그래도 MC 좀 하고 싶은데 한번 도와드릴 수 있을까 해서 페스티벌에 MC를 하게 됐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시작이고, 네.
예, 그게 이제 시작이었고 그 뒤로 이제 그 무대를 신영권 MC 분께서 보셨어요.
네.
예, 영상으로 보셨나 봐요. 그래서 그때 이후에 이제 정기 모임을 한번 가진 적이 있었는데 요요 이제 동호회 모임을 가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저에게 오셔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예,
아, 컨택이 들어와서.
한번.
자네
네.
<laughs>
혹시 나의 부사수가 되지 않겠나? 그러면서 이제 컨택이 오셨어요.
네.
예.
아.
저도 이제 썸띵 월드 MC를 지금 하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전문적으로 MC를 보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스타일이 뭐냐, 그냥 다 같이 놀자라는 느낌이에요.
아, 맞아요.
사실 프리스타일입니다, MC도.
네.
그래서 두 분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이제 재미 위주냐 아니면 정확한 그 약간 그 내셔널이라는 네, 그거에 좀 근엄함이라고 해야 되나?
공지 위주. 예. 예, 예.
그게 위주인지 좀 궁금하네요.
아, 그거는 일단 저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와 놀자였어요. 요즘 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좀 이상한데 요즘 분들이라고 하니까 이상한데 하여튼 옛날에는 이제 예전에는 내셔널이 캠프라는 데가 있었어요. 요요 캠프.
아, 그렇죠.
아, 서머 요요 캠프.
방학 시즌을 딱 해가지고 그 어디 수련원 같은 데다가 한 50명 100명 이렇게 막 와 가가지고 거기를 아예 빌려요.
2박 3일.
강당까지 다 빌려서 거기서 2박 3일 동안 예선하고 본선하고 마지막 날 놀고 파티하고 막 저녁에는 막 노는 친구들 따로 있고 그 다음에 해가지고 아침에는 그 일대 회장님이신 방정환
예, 예. 예, 예.
네.
예.
회장님께서 이제 뭐 아침에 뭐 국민체조 같은 거 하면서 사람들 막 다 깨우고 그랬었는데,
맞다, 맞다.
아, 근데 진짜 재밌었는데.
맞아. 아, 정말.
진짜 재밌었는데.
예.
근데 이제 그때 MC를 볼 때는 어차피 다 아는 사람들끼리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때는 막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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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조금 좀 안 됐지만 속어 같은 것도 좀 쓰고 이러면서 이렇게 막 다 같이 놀자는 분위기였는데 점점 무대가 밖으로 나오면서부터 일반인에게도 공개가 되면서 아 우리가 그래도 전국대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국대회인데 이렇게 좀 우리끼리 놀자는 식으로 하면 안 되겠다 싶어 그때부터 조금은 딱딱하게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그쵸. 큰 대회가 됐죠. 예. 예.
아.
이제 MC 특집이니까
예, 예.
네.
이제 MC를 보다 보면 본의 아니게 실수가 생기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에피소드.
네. 그래서 민석군에게는 굉장히 트라우마일 수도 있는데 그 한번 본인 팀 팀킬 한번 했잖아요.
아, 네. <coughs> 네.
예, 예. 각자 좀 기억에 남는 거.
<laughs>
기억에 남는 거 좀.
아 먼저 먼저.
네.
<laughs> 나 생각 좀.
아, 우리 큰 거 먼저 가죠.
작년에 이제 제가 이제 처음 하다 보니까 제가 그런 센스가 약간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선수가 이제 사실은 신영권 MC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3분이 눈 감고도 솔직히 아, 이 정도면 3분 되겠다고 딱 하면 3분 되잖아요.
예.
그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되시잖아요.
아, 능력자?
예. 근데 저는 그게 잘 안 돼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제 음악이 끊어진 것 같아서 예, 저희 팀 라이센디오의 정용찬 선수가 예, 이제 프리를 뛰고 있는데 2분쯤이었어요.
네. 네.
2분 한 18초쯤이었는데 이제 요요를 이제 멋지게 이제 빡 잡는 순간 이제 음악이 잠깐 포즈가 있었어요.
그렇죠.
예.
멈추고 다른 노래 나왔죠.
멈추고 이제 제가 정용찬 선수였습니다 했는데 이제 빠빠빠 하면서 <laughs> 네, regeneration 기술을 하시더라고요.
음악이 나온 거죠.
예, 그래가지고
참 난감했죠.
네,
예. 그게 사실 음악이 중간에 좀 비는 구간이 생기면 선수가 예, 담당자나 아니면 MC한테 미리 얘기를 하는 게 관례예요.
보통 말을 해줘요? 네. 맞아요.
예. 그래야지 사실 이게 잘못되면 본인 본인이 손해 보는 거니까.
근데 13년 동안 한 명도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예. 예, 없었는데 이제 첫 데뷔하자마자 이제 예, 그런
네, 그런 대형 사고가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땐 그거 같아요.
예.
솔직히 경험을 한번 쌓아야지, 실패를
네.
그렇죠.
해야지 그 다음부터 거기에 대한 주의가 더 생기는 거지.
예. 다행히 정용찬 선수가 또 우승을 했고, 예.
네, 그죠.
용찬 군이 그때 생각보다 당황하지 않고 잘했어요, 용찬 군이.
예, 예, 용찬 군도 되게 매끄럽게 갔고.
네.
그리고 용찬 군 얘기가 나와서 저도 이제 비슷한 실수가, 용찬 군이 그런 운이 좀 없나 봐요.
예. 아, 동일이니?
아, 있나요?
<laughs> 썸띵 월드 스웩 때 이게 음원을 이제 제가 메일로 받은 게 아니라 썸띵 월드 홈페이지를 통해서 접수를 하다 보니 좀 꼬였어요.
예, 예.
이게 외국 쪽을 받다 보니까 재생을 했는데 정용 예선 때 정용찬에 재생을 하니까 용찬이가 플레이는 하는데 계속 자기가 하고 있으면서 나에게 자꾸 사인을 보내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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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찜찜해. 예, 예.
근데 아, 판단했죠. 아, 노래가 잘못됐구나. 근데 이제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용찬 군도 그렇게 생각했을 건데 일단 예선을 통과만 하면 되니까 본인이 안 멈췄으니 나도 그냥 계속 틀어놓겠다고 했는데 아, 중간에 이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 그래가지고 노래를 제가 멈췄어요 그냥.
예, 예. 예, 예. 예, 예. 아, 나 그거 본 것 같아, 그 자리에서.
예.
예.
용찬이의 순서가 반음악으로 바뀌고 했는데 용찬이가 계속 그렇게 <laughs> 음원에서 자꾸.
예. 예. 아.
다음에 또 음원 실수 나면 그거 용찬일걸요? <laughs> 원래 한번 걸리면 좀 약간 좀 그 징크스 같은 게 생기게 돼 있어.
또. 아, 원래 그래. 한 번 일어난 일은
예.
대신 또 용찬이는 경험해봤으니까
<laughs>
아, 그럼요.
잘하겠죠.
그럼요.
네.
그냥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많이 버벅였어요. 막 말하는 걸 많이 버벅여가지고 선수 이름 잘못 부른 적도 있고, 그 다음에 여성 플레이어 한 분인데 좀 어린 친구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친구를 군이라고 불렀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아.
성 정체성을.
예, 양이라고 불러야 되는데
아.
아, 그렇죠.
하다 보면은 이제 임기응변밖에 안 느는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오랫동안 봐왔지만 이 신영권님이 약간 그 속에서 끓어오르는 이 드립이 있어요. <laughs> 애드립이 있어요, 애드립이.
예, 요즘에 이제 회장님이 이렇게 안 돼, 영건아, 너도.
이걸 예, 이게 너무 그러는데 이게 좀 이렇게 좀 남을 좀 웃기고 이렇게 좀 하시는 거 좋아하셔서 그런지, 예, 좀 개그 욕심이 있으셔가지고 가끔 주체 못할 드립이 나와서 막 <laughs> 네, 곤란한 경우가 있는데,
개그 욕심이 있어서 그래요. 예, 반성하고 있습니다.
듣는 우리
네,
<laughs>
입장에서는 재밌으니까.
네. 아, 그럼요. 이민호 님도 MC 활동을 이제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썸스월드 하고 있죠.
썸띵월드에서 하시니까 이제 따지고 보면은 MC 특집이 맞는 게 세 분이 MC예요. 예, 예.
그렇죠.
네.
본인의 그런 MC에 대한 생각이 어떤 게 있을까요?
MC. 솔직히 재밌어요, MC 저는.
예.
항상 원래 요요도 어린 친구들이랑 놀면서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하는데, 다만 이제 올해 30이 되고 작년부터 느낀 거지만 정말 약간 좀 지친다.
예, 예. 예. 지치죠.
지치는 게 있어서 혼자 하는 건 좀 힘든 것 같아요.
체력 소모가 많아서
왜냐면 MC 자체가 분위기 메이커잖아요.
그렇죠.
그 회장의 분위기 메이커다 보니까 MC가 그냥 되게 담담하게 발표를 하거나 그러면 좀 처지잖아요. 좀 이렇게 흥이 나게 딱 질러줘야.
텐션이 항상 여기까지 차 있어야 되는데
예.
네, 그쵸.
이게 딱 돌아설 때 이제 선수들이 이제 그 플레이를 하면은 그때 쭉 떨어졌다가 이제 한 2분 한 30초 되면 다시 하면서 딱 올라오고.
그렇죠. 사실 저 같은 경우에 동영상 보면 제가 느끼는 게 제가 부산 사람이잖아요.
네.
내 딴에는 되게 굉장히 표준어 같은 말투로 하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laughs> 동영상으로 혼자 사투리를 뭐 저 검은 요요 뭐예요? 이러면서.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내셔널 MC를 이제 두 분이 맡고 계신데 내셔널 말고 뭐 타사 브랜드든 어디든 무슨 어떻게 좀 MC를 보고 싶은 이벤트가 좀 있나요?
네. 네.
요요계에서?
일단 지금 유명한 곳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매년 열리는 이제 뭐 서머리나 혹은 썸띵이나 혹은 뭐 YJ인데 이미 뭐 썸띵에는 훌륭한 MC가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YJ 쪽에서도
너무 좋아하는 MC가 있고.
그 소속 팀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제자리를 계속 꿋꿋하게 잘 지키다가 더 이 자리를 잘 이끌어 나갈 친구가 있으면은 예, 괜찮아요.
네. 저희 쪽으로 오세요. 저희 쪽으로. 한번 하셨잖아요.
네,
예, 한번 했죠.
네.
맞아요.
옛날에 한번 했죠.
아니, 한번 하셨잖아요. 아, 우리 좋아요. 잘 대해 드릴게요.
예,
아, 예.
제가 뭐 불러주시면 어디든지 갑니다.
네.
<laughs>
혹시 AP나 월드 같은 데 도전하실 생각은?
아, 그거는 제가 언어적 장벽 때문에.
네네네.
<laughs>
아, 조금 좀.
당시 토익부터 저희가 도전을
예.
아, 예, 예.
하는 걸로.
예, 언어적 장벽이 생각보다 요즘에 이렇게 유튜브로 계속 일하면서 하나씩 꽂으면서 이렇게 영어 이렇게 배우고 있는데 아직 멀었습니다.
네.
제가 정말 갑자기 나오는 걸 수도 있지만 이제 영어 얘기가 나왔으니 제가 작년에 스웩 있잖아요.
아. 네.
썸띵 아시아 대회 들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한국 사람, 일본 사람 그리고 뭐 다른 뭐 많은
네, 그렇죠.
네.
나라의 사람 <laughs> 그럼 보통 이제 영어를 써야 되잖아요.
네.
메인 언어가 일본어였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여러분들 영어 공부하셔야 돼요.
네. 영어 공부하십시오.
엄청 공부하십니다.
아, 그러면 이민호님은 MC 지금 수행하고 계신데 썸띵 계속 하실?
아. 일단 계속 하고 싶어요. 일단 제가 재밌기 때문에.
네.
근데 올해 느꼈어요. 체력이 좀 힘들구나 해서 음원이랑 분리를 하던지 아니면은 이제 뭐 서브 이벤트 같은 거 할 때는 다른 MC를 쓴다던가 유모군이라고 좀 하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유모군 그분 좀 사고를 치지 않을까 싶은데 걱정되네요.
아, 유모군이라고 있어요. 예. 아, 제 손에 있는 친구라 아, 제가 혼내면 됩니다.
네. 아, 잘 컨트롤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 예, 듣고 있지 현아? 아.
네.
<laughs>
<laughs>
들린 것 같아. 대답이 들.
어디서 대답이 들린 것 같은데?
나도 들은 것 같은데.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민석군은 앞으로의 목표가 있다면?
저는 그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얼마 전에 이제 정말 감사한 기회로 MC챙이랑 이제 YG 페스티벌을 함께 하게 됐어요.
네, 함께 하셨죠. 네.
그래서 사실은 저도 걱정을 많이 하고 그 전날까지 잠을 많이 설쳤어요. 그러니까 정말 제가 꿈에 그리던 분이랑 같이 MC를 볼 생각도 이제 걱정이 많이 됐고 언어적인 것도 이제 좀 걱정이 많이 됐는데 다행히도 제가 영어를 조금 그래도 할 수 있으니까
네. 네, 그래도 하시는 분이
부럽다.
네.
나름 유학파입니다.
네, 캐나다에서 살다 왔어요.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요. 저도 MC 보고 났을 때 제일 기분 좋은 순간이 뭐냐면 그 친구들이 페이스북 메시지라든지 그런 걸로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하는 메시지 올 때가 제일 기분 좋은데 내셔널 때도 끝나고 나면 이제 와 끝났다가 아니라 수고해주신 스태프분들도 있지만 특히 하루 종일 목을 쓰신 MC분들께도 참 감사하다라는 말을 한 번씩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희 친구들이.
울 것 같아.
휴머니즘.
네, 감사합니다. 저희 비정상회담은 다음 회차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바이바이.